5월 4일 어린이날 전날 들어갑니다. 야, 수위 뭐냐 이거. 그냥 대충 이름 쳐 만드는 거야. 뭐 하는지 한번. 뭐야 이게 대체 정보. 수위는 향후 웹3 서비스가 개발될 수 있도록 토대로서의 빠르고 안정적인 레이어 1 블록체인을 구축하고자 하는 프로젝트입니다. 뭐야 이것도 씨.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예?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지난번에 리딩방 안내 도와드린 담당자예요. 네, 다른 무료 리딩방인데 저희 카톡방 새로 만들어서 초대만 도와드리려고 연락드렸습니다.
예? 아이씨. 아주 그냥 기승을 부리네 우리. 이거 보니까 우리 창정이 형 생각나네. 요새 어떻게 됐냐 우리 창정이 형. 창정이 형. 아, 뭐 투자자 뭐 피해자라고 하던데. 여보 세력 나야 패러. 야, 이 노래가 나왔네. 여보 세력 나야 거기 잘 오르니 여보세요. 돈 벌면 투자자, 돈 잃으면 피해자라고 하는구만. 어? 장난 아니지. 그냥 뭐 하여튼 뭐 지금 무료 리딩방도 기성 아로고 이거 뭐냐 이거. 아이씨, 휴먼스케이프 오랜만이네 이거. 개 지랄 떨고 뭐 한다고 하던데 뭐 결국 하는 거 없죠? 한 1년 2년 전부터 뭘 하고 뭐 카카오에서 뭐 인수를 하니 투자를 한다는 둥 뭐 한다는 둥 개 지랄병을 했었고 그냥 뭐 하고 그냥 결론 돈만 벌면 되는 거지 뭐. 코인 분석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내 미코 어떻게 돼가고 있냐? 아이씨, 코인이 낫나? 저점은 확실히 좀 이제 느낌은 나죠? 저점 느낌은 8천 초반선에서 좀 물타면 될 것 같은데 지금 문제는 장이 지금 0.25bp 올리기로 했고 조금 5월달에 안 좋아질 것 같아. 아, 안 좋아질 것 같기도 하고, 아, 이게 지금 거의 지금 판단을 못해서 함부로 못 사겠고, 그래도 올해는 한번 찾아올 것 같거든요. 안 좋은 장이. 그렇기 때문에 지금 괜찮을 것 같은데 그렇게 나빠 보이지 않고. 오늘 뭐 어떻게 돼가냐. 오늘도 개인만 2,800억 사고 있네. 외국인 기관 대량 매도하고 있고, 대량은 아니네. 이 정도면 뭐 견조하고, 오늘 뭐가 이렇게 오르냐. 비트컴퓨터 비대면 진료 관련주가 오르네. 인성정보, 비트컴퓨터, 유비케어 있단 거. 오늘 좀 제약주가 좀 잘 오르고 있죠. 한동안 잘 가다가 이게 또 지금 이게 요새 뭐 광물 관련 뭐 팹라이트 뭐 요딴 거 이제 뭐 돼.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 광물 관련주로 TK 그거는 예전 거고 아직도 들고 있고, 이거보다 티플렉스랑 GS글로벌 요 정도 오늘 한번 매매를 해봤어요. 항상 저는 오늘 많이 안 사고 300, 300, 여기서 마이너스 5% 떨어지면 300, 그래서 또 마이너스 5% 떨어지면 300, 요런 방식으로 계속 갑니다. 이제 그래서 계속, 그래서 종목당 최대 금액을 한 1000만원, 1500 정도 이상은 안 넘기려고. 미코에 한번 시게 당하니까 하기 싫더라고. 요 정도로 좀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보면은 이 정도로 매매를 해봤고, 또 KG 관련해 갖고 KG 케미칼이라고 있거든요. 요것도 실적상 치면은 지금 굉장히 많이 올라갔다가 지금 또 내려간 상태인데, 이거 KG 그룹 중에 좀 괜찮을 것 같아서. 뭐야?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예?
한석봉님 맞으세요?
아이씨, 석봉이를 자꾸 지랄이야, 이씨. 죄송합니다. 제가 요새 좀 종토방에 댓글을 좀 남겼더니 전화가 오네, 씨. 자, 아무튼 뭐 요 정도로 좀 하면 될 것 같고, 아, 이거 KG 케미칼도 좋아 보이거든요. KG 케미칼 36,000원 정도. 이제 마이너스 5% 찍으면은 물 탄다고 했잖아요. 조금 샀다가. 근데 이거 쳐 사자마자 마이너스 5% 찍어서 사버렸네. 아, 나이씨. 그래도 전 믿습니다. 이렇게 나눠서 사면 수익은 당장은 줄 수 있다고. 이렇게 천천히 사서 항상 저희 분할 매수 관점으로 들어가고, 요거는 좀 길게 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KG 케미칼 같은 경우. 이거 재수 좋으면 이게 텐백으로 나갈 수 있다. 길게 보면은. 어? 길게 보면은 나갈 수 있어. 이게 왜냐면은 이게 KG그룹 알짜 회사거든요. 유통 주식수 600만 주 정도. 응? 공매도가 없는 코스피 종목.
그리고 또 이제 쌍용차 거래 재개됐잖아요. 케이지 모빌리티로 재개됐잖아. 그거에 이제 전지 공급 책임지겠죠? 또 최근 3년간 매출 성장이 무섭다. 그래갖고 이거 보면은 실적도 괜찮고 ten bagger라고 하면 좀 그러니까 five bagger라고 하자 그냥. 요거 한번 좀 길게 봐보세요. 제가 오늘 요번에 이제 에코프로비엠 같은 거를 봐보고 많이 느끼거든요. 이게 장기 투자를 해야 될 종목, 좀 나도 한 진드건이 몇 개월 기다려보자 그런 종목들 몇 개 있는데, 이런 것들은 물렸다고 생각하지 말고 들고 가면 좀 괜찮을 것 같다. 그리고 또 실적 좋은 것 중에 하나가, 바닥 내려온 것 중에 하나가, 이런 거는 길게 봐야 됩니다. 다우기술 같은 거는 실적이 엄청나요, 이것도. 근데 바닥을 기고 있죠? 살만합니다, 지금. 지금 살만하고, 이런 것들은 사면은 절대 물렸다고 표현하지 말고 나는 같이 투자한다는 생각으로 항상, 길게 데리고 가는 거. 아셨죠? 이런 것들도 괜찮고, 지금 이제 투자 마인드를 좀 바로 해서 한 달에 50만 원이라도 벌자는 그런 마인드로 하니까 이제 여러분들도 이제 뭐 같이 해도 좀 괜찮을 것 같아. 이제 샤페로 오늘 좀 모르네. 씨. 아무튼 뭐 요 정도 하고 한번 저기, 아, 지금 미코 때문에 지금 그런데, 어? 뭐야 이거, 씨. 자, 홍렬님 저 사서 좀 미코 물린 것 같은데 많이 안 샀으면은 살짝 지금 아까 그 7천 후반이나 8천 초반대에서 물 타도 지금 나빠 보이지가 않는다. 응? 조금 더 빨리 올 수 있겠죠? 8천 초반대 타면은 조금 더 내려오면은, 아, 나 이날 날아가는 줄 알았는데 진짜 이거 씨. 어? 이날 진짜 나 끝나는 줄 알았어. 15% 찍었을 때, 아, 드디어 시동 거는구나. 이때쯤 샀으니까 내가 드디어 시동 걸어서 이제 끝나는구나. 내 돈 못 걸어 가는구나 했더니, 아, 이게 진짜로 주식을 한치 예측을 한다는 게 미친 짓이야 그냥. 응? 죄송합니다, 홍렬님. 자, 에스엠피님, 흥혜란님, 또리님, 재현님, 인숙님, 나겸님. 자, 보고 계시는 분 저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고, 저도 돈도 안 들어오더라고요. 이제 유튜브 이제 수익도 그냥 제 취미생활이자 뭐 그걸로 한다는 거고. 아무튼 뭐 요 정도로 지금 단기간에 뭐를 좀 해보겠다 그러면 요 정도 하면 될 것 같고, 아닌 그러면은 요런 거 케이지케미컬이나 다우기술 같은 거 실적 괜찮은 거거든요. 요런 거 좀 하면 될 것 같다고. 자, 이제 많이 안 떨어지길 기도하면서 이제 120선도 깨갖고 이제 지금 뭐 좀 유지를 해줘야 되는데, 한번 내일이 조금 이번 주는 거래일이 좀 3거래일이었잖아요. 그래서 내일 또 연휴 끼고 뭐 끼고 뭐 끼고 또 우크라이나 전쟁한다는 둥 뭐 그런다는 둥 그런 악재 때문에 사람들 정리하는 그런 성향이 커요. 그렇기 때문에 좀 내려가는 거고, 다음 주 월요일 날 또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봐보자고요. 자, 어린이날도 잘 보내시고 가족들과 좋은 추억 만드시고, 자, 저 다음 주나 한번 주말에 한번 봐볼게요.